드디어 동생의 예복이 완성이 됐습니다. 역시 제가 전문 <laughs> 유튜버가 아니라 일을 병행하면서 중간중간 시간 날 때 제작을 하다 보니까 많이 담지를 못했어요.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 완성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처음에 제작을 하려 했던 예복이거든요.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좀 욕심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일단 가장 처음에 의도했던 부분과 좀 많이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 가장 큰 달라진 부분은 바로 요 라펠이거든요. 제작을 하면서 보는데 동생이 되게 동글동글한 체형에다가 너무 정장 느낌? 그런 느낌이 너무 강해서 중간에 제가 그냥 완성 전에 notched 라펠에서 peaked 라펠로 바꿔버렸거든요. 이렇게 가봉 과정에서 수정은 할 수 있지만 peaked 라펠로 변경했을 때 좋지 않은 부분은 바로 이 라펠의 고지 라인이 낮아진다는 점이에요. 원래 제작하려고 했던 notched 라펠의 각도보다 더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낮춰서 제작을 했는데, 요즘 트렌드는 또 좀 고지 라인이 낮아지는 느낌이고, 또 고지 라인이 이렇게 낮게 되면 클래식한 멋을 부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복에 맞춰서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한번 이따가 입어보도록 하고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다 기본으로 했어요. 라펠 위에는 two 버튼에 어깨는 기본 어깨, 그리고 플랩, 뒤는 양쪽 텄고요. 동생이 이 옆구리가 너무 없더라고요, 체형상. 그래서 라인이 너무 죽어서 이번에 가봉 과정에 조금 땡기더라도 라인을 많이 넣었어요. 그런데 오늘 동생이 오자마자 삼 킬로그램를 뺐다고 하니까 좀 믿고 한번 입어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라인을 조금 동생 체형보다 많이 넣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복을 할 시에는 이제 저희 대여복 세 가지 종류의 대여복이 있는데 그걸 같이 대여해서 촬영을 하게 돼요. 테일러의 동생인데 이제 대여복으로 좀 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맞춰서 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해서 급하게 하나 더 제작을 했습니다. 바로 베이지색 separate 수트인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촬영할 때 아이보리 컬러의 수트를 많이 대여해서 촬영을 하세요. 그런데 아이보리 컬러를 동생에게 맞춰줘봤자 동생 같은 경우에 평상시에 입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평상시에도 좀 활용할 수 있도록 스포츠 자켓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 원단 같은 경우는 테일러 앤 로지사의 옵색 조직의 약간 트위드 느낌이 나는 그런 원단이거든요. 이걸 이제 촬영 때 활용을 하고 평상시에 이 수트의 팬츠라든지 또는 청바지 이런 거에도 매치할 수 있는 그런 원단을 사용해서 평상시에도 활용할 수 있도록 했고요. 또 이제 촬영 때 요거랑 또 잘 어울릴 수 있는 브라운 면 팬츠를 제작을 했거든요. 한번 입고 나온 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동생의 셔츠랑 이제 팬츠를 갈아입고 나왔는데요. 동생이 체중 변화가 계속 있어서 정말 엄청 힘들었어요. 지금도 허리가 조금 커서 흘러내리려고 해서 지금 이것도 서스펜더를 착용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서스펜더를 하는 김에 다시 한번 서스펜더의 요령, 착용 방법, 좋은 점들을 좀 설명을 도와드리면, 서스펜더를 하게 되면 흘러내리는 걸 방지를 해줘요. 그래서 조금 더 좋은 핏으로 바지를 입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서스펜더의 컬러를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는 만약에 화이트 셔츠를 주로 입고 또는 서스펜더가 좀 가려졌으면 좋겠다 하면은 저는 조금 아이보리 컬러나 밝은 컬러를 추천을 드립니다. 셔츠와 이렇게 대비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잘 연출을 할 수가 있고요. 오히려 서스펜더만큼은 블랙 컬러가 화이트 셔츠와 대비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딱 드러나는 그런 느낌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서스펜더가 처음이라서 부끄럽고 조금 감추고 싶으신 고객님들은 아이보리 컬러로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스펜더는 제가 저번 영상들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서스펜더로 인해서 당겨 올라가지 않을 정도의 텐션을 주는 게 좋습니다. 서스펜더의 역할은 이 바지가 그 위치에서 더 이상 흘러내리지 않는 걸 방지해주고 핏을 깔끔하게 세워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착용했을 때 어깨에 무리가 안 가는 그 상태에서 살짝 내린 요 정도 높이에다가 이제 착용을 하고, 서스펜더를 하더라도 바지는 흘러내리거든요. 그랬을 때 그 착용자가 느낄 수 있는 거는 어깨의 이제 무게감이에요. 옷을 입고 있다가 갑자기 어깨가 좀 무거워졌다 느끼시면 바지가 내려갔다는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려서 입어주면 또 그 위치에 고정이 됩니다. 어, 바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가장 기본적인 one tuck을 썼고요. turn-up 같은 거 그런 건 하지 않았고 가장 기본 디자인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자켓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동생 같은 경우에는 우측 어깨가 많이 꺼져 있고 라펠도 괜찮고 허리 라인도 제가 좀 무리해서 넣은 거 대비 많이 당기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웨딩 촬영을 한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꽃을 꽂고 나비 넥타이를 하겠죠. 아이보리를 해서 약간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연출도 많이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본식 때도 이런 걸 연출해도 좋을 것 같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비 여섯 종의 컬러를 대여해 드리니까 그 중에서 이제 분위기에 맞춰서 촬영을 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맞춤 예복 그레이 컬러는 소개를 마치고 다음은 separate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지 컬러의 이제 자켓인데요. 그레이 팬츠 같은 경우에는 사실 모든 자켓과 거의 잘 매치가 돼요. 그래서 separate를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께 추천해주는 컬러는 보통 그레이 컬러거든요. 그레이와 베이지 컬러 맞춰서 촬영을 해도 좋고, 또 이런 식으로 꽃을 활용해서 찍으면 조금 더 웨딩 느낌이 더 나죠. 스포츠 자켓의 디자인은 이제 아웃 포켓을 썼고, 이번에 쓰리롤 투 그리고 notched lapel을 썼어요. 그리고 소매는 하나의 되게 심플한 리얼 버튼으로 좀 깔끔한 느낌을 더 부각시켰습니다. 그럼 한번 면 팬츠도 갈아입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면팬츠를 입고 나왔는데 면팬츠가 아무래도 조금 더 후에 제작한 거라서 더 잘 맞네요. 그라데이션 컬러기 때문에 컬러 매치는 굉장히 좋아요. 지금 둘 다 평상시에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자켓과 팬츠이기 때문에 지금 웨딩 촬영이 아니더라도 지금 이렇게 입고 좀 더 캐주얼하게 활용을 해도 좋고요. 지금 이제 웨딩 촬영 시에는 여기에다 이제 나비 넥타이 같은 거 하셔도 좋은데 여기에는 아이보리 컬러 보타이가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좀 맞추는 것도 굉장히 깔끔하고 이쁜 매치인데요. 사실 tone on tone 코디가 굉장히 조화는 잘 돼서 매치하기는 굉장히 쉬운 코디지만 자칫 잘못하면 올드해 보일 수 있는 매치가 바로 tone on tone 컬러예요. 웨딩 느낌 나게 한번 꽃을 꽂아볼까요? 이런 느낌으로 웨딩 촬영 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예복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참고가 됐으면 좋겠어서 이런 영상을 찍었는데요. 이번 컨텐츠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